초기 교회 때는 성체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신자들의 집안에 성체를 따로 모셔뒀다고 합니다. 당시 기록을 보면 박해를 피해 교우들이 성체를 집으로 모시고 가서 필요할 때 영했다고 하는데요. 신자들 집에는 성체를 모셔두기 위한 성궤도 마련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해자들도 배를 탈 때 성체를 모셔둔 작은 상자를 준비했는데요. 이것은 파선을 당했을 경우 임종하기 전에 성체를 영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후 니체아 공의회에서는 임종 직전에 있는 사람은 꼭 성체를 모셔야 되고 이럴 경우 사제가 없으면 부제라도 성체를 나눠주도록 규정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급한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성체를 따로 보관하게 됐다고 합니다. 성체를 성당에 모셔두게 된 것은 4세기에서 5세기경부터인데요. 주로 성물 안치소나 제단 가까이에 이동할 수 있는 용기에 넣어서 모셨다고 합니다. 현재 교회법에서는 성당이나 경당 안에 눈에 잘 띄는 장소에 감실을 두고 기도하기에 좋은 위치에 설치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견고하고 불투명한 재료로 만들어서 고정시켜 놓고 또 열쇠로 잠궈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체를 모독하는 위험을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대부분 성당에서는 미사가 끝난 후에도 성체를 감실에 모셔두고 있죠. 이것은 죽을 위험에 있는 환자들에게 성체를 나눠줘야 하는 위급한 상황을 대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미사 시간이 아니더라도 신자들이 항상 성체에 대해서 공경하는 마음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죠. 이렇게 성체가 모셔져 있는 감실 앞에서 묵상하는 것을 성체 조배라고 하는데요. 성체 조배는 보통 침묵 중에 성체를 경배하거나 성체 조배를 도와주는 기도문을 읽으면서 묵상합니다. 그리고 감실에서 성체를 꺼내서 성광에 모셔두고 여러 명이 공동으로 성체 조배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